자, 자 우선 자 다음 극한값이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게 되면 얘는 영분의 영꼴이다. 그럼 약분해야 됩니다. 이제 좀 빨리 풀자. 약분하면 결국 남는 것은 x 더하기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만 남겠지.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버리면 답은 마이너스 이. 그래서 기역은 맞고, 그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둘 다 삼 차 삼 차다 맞지? 최고차항만 따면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니은도 참, 이 번도 참. 그 다음에 삼 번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여기는 사, 삼, 십이가 되고 여기에 마이너스 십이 돼서 영분의, 맞지? 밑에는 영 나왔고 여기는 팔, 그냥 팔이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얘도 영분의 영꼴이지, 맞지? 영분의 영꼴이 나왔다는 것은 인수분해 약분 됐습니까? 그러면 인수분해 하면 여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가 되고, 그 다음에 밑에식 인수분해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가 돼서, 그러고 나서 영분의 영꼴이니까 똑같은 인수가 나오게 됩니다. 약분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대입하면 된다고. 그 다음에 대입해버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그래서 답은 칠분의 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틀렸네. 답은 삼 번. 자, 그 다음 이거 형태도 잘 보세요. 형태는 바로 파악할 수 있어야 돼. x가 영으로 가게 되면 얘는 지금 무한대로 가는 겁니다. 됐습니까? 얘는 무한대로 가고 얘는 x가 영으로 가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다, 맞지? 그래서 여기에서 x가 영으로 갈 때 얘가 무한대로 가고 x가 영으로 가면 얘는 삼분의 일로 가지. 아, 선생님 말을 잘못했네. 그래서 여기가 무한대로 가고 얘는 영으로 갑니다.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영꼴, 이것도 유형에 있는 겁니다. 무한대 곱하기 영꼴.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영꼴에서는 핵심 이제 요소들이 있어. 뭐냐면 영분의 영꼴은 인수분의 약분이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뭐가 된다? 얘는 최고차항 따는 거야. 그 다음에 무한대 곱하기 영꼴은 자주는 안 나오거든. 무한대 곱하기 영꼴은 뭐냐면 뒤에 있는 식을 통분해서 앞에 있는 애랑 약분할 수 있게 나옵니다. 그래서 굳이 하나만 딱 키워드 생각한다면 무한대 곱하기 영꼴은 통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잘 안 잡힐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아, 통분, 아, 무한대 곱하기 영꼴은 통분이더라. 그럼 얘부터 통분 한번 해봐. 그러면 x분의 일에 통분하게 되면 삼 엑스 더하기 삼이 되고, 삼 통분하면 삼, 삼 이거 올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되지. 그러고 나서 얘랑 이렇게 없어지고 약분할 거리가 생. 그러고서 약분을 해버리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만 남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영 대입할 수 있지, 맞지? 영 대입해버리면 마이너스 일 남았고 구, 그래서 마이너스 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하나의 틀로 그냥 좀 기억을 해두세요.
그 다음에 사 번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얘는 루트 있으면 뭐한다? 얘도 유리화 시키면 됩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루트 있을 때는 유리화. 자, 유리화 하는 것도 바로 좀 연습을 하자. 식을 일일이 다 적다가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안 되고. 자, 이것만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두고, 어차피 여기에 켤레식 곱할 거다, 맞지? 그러면 이거 루트가 있는 상황이고 빼기 지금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켤레식 곱해버리면 분자에 남는 것은 이 속에서 이거에서 이거 뺀 거지, 맞지? 어차피 제곱 제곱 될 거야. 그럼 얘랑 얘랑 날려버리면 결국에는 남는 게 이 엑스가 남게 됩니다. 따라왔나? 최대한 빨리 정확하게 하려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식이 들어가겠지. 사실 이 식도 다 적을 필요는 없는데 분모에는 이 식이 들어가겠다, 맞지? 그러고 나서 어차피 limit x 무한대로 보내고 있잖아. 그러면 최고차항만 따면 된다고. 그럼 최고차항 따게 되면 위에는 이, 밑에는 이. 그래서 답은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다. 답은 삼 번.